Motline Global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현 시대에서 가장 미래적이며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군사 기술 중 하나인 차세대 레일건 시스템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현대 전쟁의 모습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기술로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니라 실제로 개발되고 있는 현실적인 전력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이 기술이 그렇게 강력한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레일건 시스템은 한눈에 봐도 목적성과 정밀함이 느껴집니다. 길고 거대한 원통형 포신이 전체 구조를 지배하며 강력하고 위압적인 인상을 줍니다. 기존 화약 무기와 달리 폭발성 탄약이 보이지 않고 매우 정돈되고 기술적인 모습이 특징입니다. 어두운 무광 마감은 시각적 노출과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며 강화된 마운트 구조는 엄청난 전자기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포신 주변에는 다수의 센서와 추적 모듈이 장착되어 목표를 초정밀로 포착할 수 있으며 전체 디자인은 순수한 파괴력과 첨단 기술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면 이 시스템의 진정한 핵심은 전자기 가속 기술에 있습니다. 이 레일건의 내부는 승무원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에너지와 지능이 집약된 구조입니다. 거대한 축전기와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첨단 냉각 시스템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작동합니다. 고밀도 전력 모듈은 막대한 전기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단 몇 밀리초 만에 방출해 발사체를 초고속으로 가속합니다. 정교한 소프트웨어는 충전 과정부터 발사 타이밍까지 모든 과정을 제어해 안정성과 일관성을 보장합니다. 내부 구조는 극한의 열을 견딜 수 있는 특수 합금과 절연 설계로 구성되어 있어 반복적인 발사 상황에서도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성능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이 레일건은 기존 무기 체계를 완전히 압도합니다. 화약 대신 전자기력을 사용해 발사체를 마하 육 이상의 속도로 발사하며 이는 상상을 초월하는 사거리와 정확도 그리고 파괴력을 의미합니다. 이 발사체는 폭약을 사용하지 않지만 순수한 운동 에너지만으로도 강력한 방호 시설을 관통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더 빠른 목표 타격, 더 직선에 가까운 탄도 그리고 적의 대응 시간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어 해상 및 지상 방어 시스템에 매우 이상적인 무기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무기에는 철저한 안전 장치가 필수이며 이 레일건은 다층적인 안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진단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장비 상태를 모니터링하여 과열, 전력 과부하, 구조적 이상을 사전에 감지합니다. 문제가 발생할 경우 즉각적인 자동 정지 기능이 작동해 사고를 방지합니다. 또한 전자기 방사로부터 주변 인원을 보호하는 차폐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폭발성 탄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장과 운용 과정에서의 위험도 현저히 낮습니다. 엄격한 발사 승인 프로토콜을 통해 지휘 체계 하에서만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레일건의 가장 큰 차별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순수 운동 에너지를 사용하는 무기로 폭발물이 필요 없습니다. 둘째, 초고속과 초장거리 성능으로 적의 방어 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 운용 시 발사 비용이 기존 미사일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넷째, 해군 함정 지상 기지 그리고 향후 이동식 플랫폼에도 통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은 정밀성, 지속성, 기술 우위를 중시하는 미래 전장 전략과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전쟁 패러다임의 진화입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구체적인 수치는 대부분 기밀이지만 개발과 배치에는 상당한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합니다. 연구개발 인프라와 대규모 전력 시스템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운용 관점에서 보면 발사체 단가는 매우 낮아 경제성이 뛰어납니다. 이는 고강도 방어 태세를 유지하려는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이며 전략적 억지력과 군사적 가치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차세대 레일건 시스템은 미래 군사 기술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외관은 강력함을 드러내고 내부는 지능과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성능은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안전성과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이 무기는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통제력과 정밀성 그리고 미래 전장의 주도권을 상징합니다. 첨단 방위 기술과 미래 전쟁에 관심이 있다면 이 레일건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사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Motline Global에서 더 깊이 있는 기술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